네, 국민 흡연량은 줄지 않고 세수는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. 이 담배값 인상 1년의 현주소입니다. 작년 12월이었죠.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은요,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는 담배값 인상이 불가피하다, 이렇게 발표를 했었습니다. 2,000원의 담배값 대폭 인상 이유는 흡연 인구를 줄이기 위함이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 담배세는 지난해와 비교해서요, 무려 4조 4천억이 증가한 11조 489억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담배값 인상에 따른 숨은 진실이 1년이 지나가니까 분명하게 밝혀지게 된 것이죠. 결국 애꿎은 서민 주머니만 뒤져서 국가의 세수를 증대시킨 결과가 된 셈입니다. 흡연 인구의 대부분은 사실상 서민층이 많습니다. 부유층들의 흡연율은 상대적으로 좀 적죠. 각종 스트레스와 또 여러 가지 어려움, 난관에 부딪혔을 때 사람들은 담배에 손이 가기 마련입니다. 인상된 담배값에도 불구하고 흡연율이 줄지 않고 있다는 것은 또 다른 사실이 있습니다. 바로 서민들의 삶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다. 이런 사실과도 연관이 깊을 수가 있습니다. 유용화의 헤드라인 마치겠습니다.